떴지? 할게. 이게 뭐냐면 글을 확 줄이면 가장 재능 있고 가장 유능한 사람이 성공하는 게 아니라 가장 그 환경에 잘 적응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라는 글이야. 이게 다야, 글은. 막 여러 가지 막 설명이 있지만 한다. 그 엄청난 대다수, 회사들이나 학교나 조직 단체들의 대다수는 측정한다. 그리고 보상한다. 높은 성과를 측정하고 이제 보상할까 얘가? 뭐라는 점에서? 개인적인 그런 수치, 수치가 뭐야? 이게 숫자야, 숫자였지? 뭐 몇 점 받았네, 몇 이런 거다 이가? 몇 점 받아왔네 이런 거다 이가? 그런 점에서 뭐와 같은 판매 수나 매출이지. 그리고 수상 이력, 상을 몇 개를 받았나? 그리고 시험 점수 같은, 가로 빼먹었네. 이 같은 개인적인 그런 숫자적인 관점이라는 점에서 이거를 보상하고 측정하고 보상한다. 그 문제, 이러한 접근 방식과의 문제가 뭐냐면 그것이 한 믿음에 기반해짐을 당한다, 기반한다는 거야. 동격 that 어떤 믿음? 우리가 생각했다는 믿음? 이 정확하게는 우리가 생각한다. 이제 해볼게. 과학이 완전히 확인했다. 과학이 완전히 확인했다. 과학이 확인했다. 응? 과학이 완전히 확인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완전히 확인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간접 의문문. 아, 과거 완료. 이거는 과거 완료 쓴 거, 시제 쓰는 거고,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 쓰는 거거든. 이건 수동이고. 와, 이거 분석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얘가 동격이 아니고, 여기 위치가 여기 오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같아, 이거. 해서 볼게. 왜냐면, 여기에 과학은 완전히 확인했다. 그 믿음을 이라 해야 되거든. 그렇다는 믿음이란 말이야. 그럼 이게 동격 that이 아니야. 여기다 좀 고쳐봐, 알았지? 형용사절이고, which 쓰고, 관계 대명사야. 볼게. 확인했던 믿음. 이거 아닌데? 그렇지? 이게 형용사절이야. 그렇지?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인데 과학이 완전히 확인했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믿음에 의존해서 과학이 완전히 확인했다는 얘기는 과학적으로 증명됐다고 생각하는 믿음이야. 과학적으로 100% 증명됐구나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 그렇지? 과학이 증명했다는 믿음이야. 에 근거한다는 것이다. 이 접근법은. 과학적으로 다 증명됐다는 거지. 그 뭐 시험 성적이도 뭐 이런 거 가리키는 것 같아. 이거 다시, 그렇지?
또 동격, 이 동격 아니고 이 같은 거야. 이거 갖다 봐야 돼. 우리가 살고 있다. 어떤 세상에 가장 적합한 자의 생존이야. 적자 생존이라 그지, 그지? 가장 적합한 자의 생존을 살고 있다. 맞아, 보여. 이거는 이 that은 여기 뒤로 완전한 문장이다가 그 말은 얘랑 병렬이야. 이렇게. 그럼 얘는 명사, 이게 잘 봐. 이거 다시 분석을 째야 되면 이거는 형용사절로 바뀌고 얘랑 얘랑 병렬인 거야. 이게 명사 동격 that이 아니고 명사절이 맞는 거야. 그냥 명사절이 맞는 거야. 그래서 즉 과학이 다 증명했다. 하... 애매한데? 애매한데? 다시 보면 애매한데? 왜냐면 얘는 내가 그럼 이 that을 설명할 길이 없는데. 좀 기다려봐. 이 뭐가 이상한데? 분석할 때 어떻게 했지 이거를? 왜 동격 that이었을까? 그것은 기반한다. 믿음에.
저거 동격 맞지 않아요? 그 science 저게 목적격 아니에요?
여기부터 절이 열려가지고 절이 두 개가 닫힌 거, 열린 거거든.
Science 한 저기 확인했다 거기까지가 목적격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얘가 which가 되잖아? 그럼 이게 이렇게 가르쳐. 봐봐. 이게 이렇게 볼게. I love the man. 여기 열고 they thought 이게 부모님이야. 부모님들이 생각했다는데 여기 명사 열리고 their friends가 또는 친척들이 relatives 친척들이 hate 뒤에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닫잖아? 이게 뭐가 되냐면 원래 문장이 나는 사랑한다 그 남자를 그 믿음이라 쳐보자고. 쌤은 지금 이게 있던 자리가 얘가 있던 자리가 여기라고 보는 거거든. has 여기다가 confirm 이었지? confirmed 라고 했을 때 요 뒤에 목적어 자리가 얘라고 보는 거거든. 이게 that이고 빠지는 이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the man이 여기 있는 that일 거고 이 that이 그 남자를 여기 있던 거라는 거지. 그들의 친구들은, 그러니까 부모님들의 친구들이 싫어했다 이거지. 그를, 그 남자를. 근데 이거 대신에 who 쓰고 that 써가지고 맨 앞으로 보내고 부모님이 생각했어. 부모님의 친구들이 그를 싫어했다는 것을 이거 원래 문장 이거였다는 거야. 그럼 이거는 우리는 생각했다. 과학이 완전히 확인했다는 것을인데 그 믿음을이 여기 있었다. 원래 자리 이 자리지 않나 이거지. 원래 자리가. 이게 확 줄이면, 문법적으로 확 줄이면 얘는 삽입절로 원래 빠져. 얘가. 우리가 생각하기에로 빠지고 생각하기에 과학이 완전히 증명했다, 과학이 증명했던 요 믿음이야. 이게 삽입절 빼도 돼. 이거 볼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돼 있지 않나 혹시? 그렇지. 과학이 완전히 확인해 주었다는 생각하는 믿음. 이거는 와, 우리는 살고 있다 세상 속에. 와, 이건 동격 that이 맞는데 이렇게 하면 는 믿음. 가장 적합한 fittest 한 애가 생존, 적자 생존의 세상에 살고 있다 는 믿음. 이건 관계사절이고 이건 동격 that인데 이 진짜 이거 진짜로 이게 맞아 보여야지. 다른데 구조가 달라. 병렬이 아닌 거야. 이 즉이지? 이 병렬이 아닌 거야. 이 병렬 벌써 없어지? 난 지금 계속 이거를 여기랑 걸까 여기랑 걸까 보고 있는 건데 이거는 형용사절이고 이건 명사절이야. 근데 아니야. 이거 전체를 형용사절 꾸미고지? 이 전체는 그냥 얘랑 얘에 걸리는 동격 that으로 걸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거 뒤로는 우리는 산다 이 세상에 있다 이거? 이건 이미 완전한 문장이야. 여기는 관계대명사 목적 뭐 that이 빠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이렇게 할 수도 없어. 여기 걸잖아? 여기 가면 목적어가 없었어야 돼. 이 목적어가 이걸 여기는 안 넣어도 되나? 이 명사절로 이걸 받아버리면, 명사절로 받으면 완전한 문장이니까 명사 받을 수 있거든? 여기는 관계사가 성립 안 돼. 하자, 하자. 알았지? 문법상 이걸 물어볼 거는 기껏 해봤자 that밖에 없고, 알았지? that이냐 which냐 이거밖에 없어, 알았지? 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하고 넘어갈게, 알았지? 이게 제일 가까운 설명 같아. 이거를 그냥 잘라서 요렇다는 믿음, 그리고 요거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
아니면 이렇게 그냥 이거를 내 기준에 복잡한데 너네 기준에 이게 간단해. 이 자리에 이걸 넣어. 그냥 명사절로 넣으면 돼. 명사절로 그냥 명사 넣으면 돼. 여기다가 우리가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믿음, 과학이 증명했다고 생각하는 믿음. 됐어?
네.
일단 하고 나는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난 이게 이렇게 보이거든. 이 자리에다가 이걸 걸어야 되지 않나라고, 이 동격으로 걸지 않냐라고 생각이 걸리는데 일단 복잡하니까 넘어가자. 이렇게 넘어갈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얘는 동격 대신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알지? 될 수가 없어. 확인하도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동격 될 수가 없어. 넘어갈게. 그것은 가르친다. 우리에게 저 사람들 가장 좋은 성적, 가장 인상적인 이력서, 그리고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진 저 사람들이 일 것이다. 유일한 사람들, 성공하는 유일한 사람들일 것이다. 는 것을 가르친다는 거야. 우리에게. 그 공식은 단순하다. 즉 뭐냐면 be better, 더 나아지고 더 똑똑해지고 더 창의적이어라. 그 밖에 누군가보다도. 그러면 너는 성공할 것이다. 이게 공식이야. 남들보다 더 똑똑해지고 이거 이 글은 뭐라고? 이게 아니라는 거지. but 기준으로. 어쩐다고? 환경에 가장 잘 어우러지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지. 자기가 높은 성적이나 갖고 있다고 성공한 게 아니라는 거야. 이제 이 공식은 그러나 부정확하다야. 새로운 연구 덕분에 우리는 이제 안다. 성취하는 것, 우리의 가장 높은 가능성, 잠재력을 성취하는 것. 우리 잠재력이 100인데 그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20, 30밖에 성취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걸 최대까지 잠재력을 성취하는 거지. 내는 것은, 성취하는 것은 is not about 뭐에 대한 게 아니야. 생존. 가장 적응, 이게 가장 잘 적응한 사람의 생존이 아니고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의 행동이다. 이게 말이 좀 애매한데 적응하는 거하고 어울리는 게 뭐가 이게 아니야. 이게 좀 애매한, 나도 애매한데 그지? 여기서는 이 글에서 fittest를 뭐라 보고 있냐면 가장 재능이 높은 사람 이렇게 하고 있어. 가장 재능이 높거나 그지 그지? 핏이 실제로 그런 뜻이 있는지 모르겠어. 분석할 때는 안 찾아봤는데 그냥 그렇게 읽고 넘어갔거든. 여기서는 글을 이렇게 나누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fittest 준비가 되어 있는 이건가? 뭐 아무튼 얘는 얘랑 얘랑은 다르게 보고 있는 거야, 알지? 이게 환경에 제일 어울리는 사람, 맞지? 이거는 가장 잘 성적이 높은 사람, 재능이 좋은 사람. 다시 말해서 성공은 it's not just about 이거에 대한 것이 아니야. 단지 뭐 얼마나 창의적이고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열의가 있는지 네가 있는지와 관련된 게 아니라 but 뭐에 관한 거라고? 얼마나 잘 네가 다른 이게 with, to, from이다 이가 이게 다 걸려. 그 생태계 사람들, 네 주변 사람들의 생태계와 연결되고 생태계에 기여하고 생태계로부터 이익을 얻는지에 대한 것이다. 성공은.
네 자체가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열의가 있는지가 아니라 요거에 대한 거라는 얘기야. 넘어갈게. 10시까지 할 거야. 힘내봐. 이게 뭐냐면 정글에서 길을 잃었어. 그러면 보통 어때? 그런 거 영화에서 가봤잖아. 내가 처음 온 자리를 기억해놔야지. 나무를 꺾지. 꺾어놓잖아? 결국 그 자리 다시 돌아오지. 그게 왜 그렇게? 글대로라면 사람은 다리 길이가 다르대. 좌우 대칭인 사람 있어 없어? 없지, 그지? 다 다르다. 왼쪽으로 다르잖아, 그지? 누군가는 이쪽에 상품, 이쪽에 상품 없잖아?
네.
다리가 다르잖아, 길이가. 그래서 걷다 보니까 한쪽으로 기울게 돼. 자꾸 이렇게 돌게 되지. 그래서 그 자리로 온다는 거야. 더군다나 짐까지 많이 메고 있으면 그 기울어짐이 더 심해서 더 많이 휘게 되고. 그래서 밑에 보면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 왼손잡이는 왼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 뭐 이런 거가 나와. 그래서 똑바로 가지 못하고 아무튼 뭐 돈다 뭐 이런 거였는데 뭐 그에 대한 얘기할지 해볼게. 나는 길러짐을 당했어. 믿게끔, 이거야. 믿는 것을 길러진다 이상하긴 한데, 그지? 길러져서 믿었다 해도 되는데 믿는 것을 길러짐을 당했다가 맞는 표현이야. 믿게끔 길러당했다 이런 식이겠지. 믿는 것을 뭘 믿어? 명사를 열고 다시 열리지. 만약에 이거 한다면 이거 할 것이다 는 것을 믿는 거야. 집중? 만약에 뭐 한다면 내가 잃어짐을 당하게 된다면 나는 내를 잃어버린 거 안 잃어버린 거 생각해봐. 영어적으로 생각해보자. 영어적으로. 한글 말고. 길을 잃었다 표현이 영어에 있다 했어 없댔어? 아니 표현이 있지, 그지? 길을 잃었다. 길은 저기 있었잖아. 내가 휴대폰을 잃어버렸어. 그럼 휴대폰을 잃어버릴 수 있잖아, 그지? 어딘지 모르니까. 근데 길을 잃었어. 길을 잃어버릴 수 있어. 길 저기 있는데. 아니지? 같은 개념이야. 내가 잃어짐을 당했다는 표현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못 찾는 거지. 나는 내를 못 찾는 게 아니다, 이거. 난 여기 있는데 내가 잃어진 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잃어졌을 때 큰 숲에서 잃어짐을 당했다면 나는 조만간 결국 어디에서 끝날 거야? 그 장소에서 끝이 날 거야. 어떤 장소? 관계부사. 내가 시작했던 곳. 돌아온다는 얘기야. 그것을 아는 것 없이, 그러니까 알지 못하고 사람들은 뭐하는? 길을 잃어짐을 당한 사람들은 항상 걸을 것이다. 원으로, 원 속에서 이렇게 돌아온다는 거지. 이렇게 돌아서 제자리로 와. 이렇게 원으로 건다는 거지. 그 책 속에서 어떤 책? Finding Your Way Without Map or Compass. 콤파스나 지도 없이 너의 길을 찾는 것 이라는 책 속에서 저자 얘는 확인한다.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걷는 경향이 있어. 원으로, 원 속에서 몇몇 가지 이유로, 뭐지? 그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다. 뭐? 사실상 실제로 아무도 없는 인간이 가진다는 거야.
그 두 다리를. 정확하게 똑같은 길이의 다리를 가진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래. 한 다리는 항상 살짝 더 길어. The other leg보다, 다른 다리보다. 그리고 이것은 야기한다. 우리가 도는 것을. 심지어 그것을 알아차린 것 없이 돌아. 내가 지금 오른쪽으로 가고 있구나를 모르는 채로 돈다는 거지. 조금 조금씩. 게다가 만약에 네가 도보 여행하는 중이라면 with a backpack on, 한 백팩을 맨 채로야. 이런 식이야. on 한 채로야. off 말고 이제 on 한 채로. 이렇게 켠 채로니까 on 한 채로. 이렇게 걷는다면, 이렇게 한다면 그 무게, 저 백팩의 무게가 불가피하게 던질 거다. 너를 밸런스에 벗어나게 던질 거야. 그러니까 밸런스를 벗어나게 만들 거야. 이런 표현이 알지? 우리의 지배하는 손, 이게 자주 쓰는 손이야. 자주 쓰는 손은 요인이 된다. 어느 쪽으로? 이 저 두 개의 혼합 쪽으로. 저 두 개의 혼합이 뭐야? 그러니까 위에 말한 저 두 개의 혼합 섞인다는 거지. 섞여서. 그렇지? 길이가 달라서도 문제고 자주 쓰는 손이. 그리고 무게가 실리면 또 한쪽으로 치우친다는 거? 이런 두 개의 혼합인 것 같아야지. 이 두 개의 혼합. 조합. Into the mix to. 이게 혼돈일 수도 있어. 어찌 보면. 이렇게 막 길을 헤매게 되는 혼란도 될 것 같기도 해서 뭐라 되지?
조합.
조합이 어디였어?
조합이
우리가 주로 쓰는 손도 이 조합에. 그렇지. 여기에 영향을 끼치는 한 중에 한 개는 한 개는 얘기야지. 요인 중에 하나는 얘기지. 돌게 되는. 만약에 네가 오른손잡이라면 너는 가질 것이다 한 경향을. 에이, 미안. 이거 형용사 뭐야? 도는 경향이야. 오른쪽으로 도는 경향. 오른손잡이니까. 그리고 네가 만날 때 한 장애물을 너는 무의식적으로 결정할 것이다. 통과하는 것을 그것을 오른쪽 편으로 통과하는 거. 오른손잡이니까 이렇게 돌아가. 오른손잡이니까. 왼쪽잡이 이렇게 돌고. 다음.
근데 진짜로요. 머리가 안 돼.
어떡하려고 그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나온 것 같아요.
24번까지.
네.
힘내봐. 힘내고 유튜브 한 번 더 보고, 유튜브 한 번 더 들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또 들어.
저 이런 식으로 들어도 돼요.
시험 기간 전에 알지?
네.
응?
뭐 들어주세요.
안 들어왔는데? 방송에 두 명밖에 안 보지? 야, 어디 갔어? 방송 라이브 눌렀어? 임유진, 너 안 눌렀지, 라이브? 임유진, 너 방송 보기 안 눌렀지? 어?
듣고 있는데요.
듣는 게 아니라 너 화면 안 보고 있지?
화면 보고 있는데요.
뭐야? 화면 안 보는 사람 자수해라. 두 명만 보고 있는데? 임유진, 이기영만 보고 있는데?
보경.
구보경! 보경 어디 갔어?
보경아? 이거 녹화 중인데? 이게 뭐야? 수업 듣다가 뭐 하는 거야? 골치 아프다. 자?
아니요.
너 왜 뭐, 라이브 시청 안 하고 있어?
보고 있는데요.
에이? 두 명만 시청 중인데?
네?
기운이다 기운.
두 명만 시청 중인데? 유진이랑 기은이만 시청 중인데?
저 계속 듣고 있었는데 방금까지 들었는데요.
방금 뚜루룩 나갔어. 다시 들어와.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봤대, 봤대. 하면 되겠다. 자, 힘내보자. 이게 뭐냐면, 어? 다시 들어올 거야. 오케이. 라이브, 뚜룽. 오케이. 뚜두룩. 된다, 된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왜 이렇게 가겠어? 우리가 명확한 언어가 없다면 거래를 신뢰할 수 있을까? 맞지? 외국인이 와가지고, 맞지? 와가지고, 맞지? 뭐라 뭐라 말해. 바꾸자 해. 그 뭔가 계약이나 이런 거에 명확하지가 않잖아? 그 뭔가가 계속 불안한 거지. 누가 소리 낸 거야? 난가? 나 아닌데? 임유진가 봐. 임유진? 암튼 이거는 명확한 언어가 있어야 그래 그런 불신이 없고 뭐 정확한 거래가 된다 뭐 그런 글이었던 것 같아. 정치 세계, 정부에서 또는 법에서 문화 속에서 그리고 일상적인 매일의 상호작용에서 뭘 넘어선 가족이나 가까운 이웃, 뭐냐면 이 근처 이웃, 그지? 즉각적인 이웃. 이걸 넘어선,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정부적으로 정치할 때도 언어가 불확실하다 쳐보자고. 그럼 이상할 거야, 아이가? 법도 마찬가지고 문화도 마찬가지고 일상적인 매일의 상호작용이야. 사람들과 지내는. 근데 우리 주변, 우리 가족 말고 우리 주변 이웃 말고 이걸 넘어선 이런 거에서 널리 이해되고 분명하게 표현해짐을 당하는 언어가 큰 도움이야. 서로 간의 신뢰에 큰 도움이 돼. 안 그러면 못 믿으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다룰 때, 분사구문, 재산을 다룰 때, 돈과 관련된 거, 또는 계약서를 다룰 때, 또는 심지어 단지 일상적인 교환, 상품과 서비스의 일상적인 교환을 다룰 때, 맞지? 우리가 계약서 할 때 그 개념과 설명은 필요한다. 정확한 것이 필요해. as as지. 그리고 모호하지 않은 게 필요해. 가능한 만큼 정확하고 가능한 만큼 모호하지 않은 것을 필요로 한다. 가능한 최대한 정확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오해가 발생할 것이다. 만약에 완전한 의사소통이 뭐야? 100% 다 이해되는 거야, 쟤한테. 내가 한 말이 다 이해되는 거? 의사소통이 누구와의? 잠재적인 상대방과의, 맞지? 누군가지, 그지? 잠재적인 상대방이 뭐 다른 나라 사람일 수도 있고, 그지? 유진아? 임유진?
유진아, 마이크 잠깐 끌 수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알아듣는군. 그러니까 잠재적인 상대방과의 완전한 의사소통이 어디에서 한 거래에서, 한 거래, 어떤 뭔 거래 간에서 가능하지 않다면, 맞지? 완전하게 내 말이 전달 안 된다면, 그러면 불확실성과 그리고 아마도 어느 정도의 불신이 남아있을 것이다. 못 믿으니까. 무슨 말인지. 경제적인 삶이, 인생이 더 복잡하게 됨에 따라. 그 말은 옛날에는 단순히, 그지? 이렇게 생각해봐. 지금 부동산 거래하는 거랑, 그지? 옛날에 거래하는 거랑 그 내역 자체가 다를 거야, 이거. 지금은 막 뭐 하면 안 되고 뭐지? 인터넷 뭐 용어가 다 들어갈 거야, 말이야, 뭐가. 훨씬 더 복잡해질 거란 말이야. 그 경제적인 삶이 더 복잡하게 됨에 따라 어디에? 중세시대에서 짐에 따라, 이거 빼먹구나. 짐에 따라 부사절 그 필요성, 더 완전하고 더 정확한 의사소통에 대한 필요성이 강조해짐을 당했다야. 그래야 더 정확하게 거래가 될 거니까. 한 공유되는 언어, 우리를 따지면 영어 같은 영어, 공용어다 생각해보면 공유되는 언어가 용이하게 했다. 그 명확화를 분명하게 함을, 그리고 아마도 해결을, 어떤 분쟁의 해결을 명확하게 했다는 얘기지. 맞지? 각자 우리는 알지? 중국어하고 한국어 둘이 맞지? 막 얘기하다가 영어라는 게 생김으로 해서 이 분쟁이 가라앉았을 거예요. 그지? 같은 영어를 쓰면 되니까. 국제적 무역에서, 국제 무역에서 또한 그 사용, 정확하고 잘 표현해짐을 당한 언어의 사용은 도왔다. 그 과정을, 번역의 과정을, 통역의 과정을 도왔어. 맞지? 언어가. 그 실크로드는 오직 기능할 수 있었다. 그나마 뭐 때문에? 번역가들이 항상 이용 가능했기 때문에 그 교환의 장소에서, 지점에서. 무슨 말이냐면 번역가로 따지면 언어인 거야. 통용되는 한 개의 공유되는 언어, 그지? 중국어, 한국어 아니라 영어라는 게 없었다면 실크로드는 있으나 마나라는 거지. 실크로드 뭔지 알지, 그지? 무역했던 저 위에 가로지르던 대륙횡단하던 그 길은 여기다가 오직과 그나마가 있는 이유는 통역사가 없었으면, 언어라는 게 통용되는 언어가 없었다면 뭘 믿고 거래하냐고 이게. 그래서 있었으니까 얘들이 있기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통역사들이 늘 항상 그 거래의 교환의 시점에 이용 가능했기 때문에 그나마도 오직 기능할 수 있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런 공용어가 완전한 의사소통이 중요하다는 글이야. 됐지? 좋아. 오늘 여기까지. 어디 갔어 이거? 마우스. 내 마우스 못 봤어? 마우스 안 보여? 왔다.
선생님 나가요?